내 가수 영웅이 이쁘도 너무 이뻐. 영웅 이뻐. 여러분, <laughs> 영웅님이 인스타에 올린 사진 모두 보셨나요? 정말 우리 영웅님 언제 어디서나 그냥 찍으면 모델 포스가 나서 또 뿌듯하고 막 그랬는데요. 진짜 입기만 하면 어찌나 고급스러워 보이는지 영웅님이 입은 점퍼대도 5만원대 가격인데 불구하고 정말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진짜 옷걸이가 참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답니다. 영웅님은 길이 자체가 길쭉길쭉하다 보니까 정말 입기만 하면 모델이고 걸어만 다녀도 런웨이 하는 듯해서 진짜 머리부터 발끝까지 매력적인 내 가수임이 팡팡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2019년 한 행사장에서 영웅님의 영상을 함께 살펴볼까 하는데요. 먼저 함께 영상을 보실게요.
삼촌이 갈게. 사랑을 알 수 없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사랑이 너는 가슴이 삼촌이에요. 뽀뽀. 그대 작은 가슴에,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둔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 영원 삼촌 뽀뽀. 시작꽃이 가득한 사랑의 미로요. 여기 지역 가수시래요. 박수! 아니요, 남자는 안 안아줄 거야.
삼촌이 갈게 하면서 무대를 내려가는 우리 영웅님. 저 때는 헤어 메이크업, 코디까지 혼자서 할 때였는데 이렇게 멋지다니 정말 이런 비주얼은 변하지 않고 그 성품도 역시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를 위해서 무릎을 굽히고 아이를 향해 손을 뻗고 미소를 짓는 영웅님을 보면서 결혼도 안 하고 또 아이를 낳아보지 않은 우리 영웅님에게서 부성애가 느껴지는 건 정말 아빠 미소가 느껴지는 건 왜일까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참 아이들을 돌보는 시간을 돌아보게 되는데요. 아이를 편안하게 안고 노래를 부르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또 아이가 영웅님을 바라보는 시선, 영웅님이 노래하는 걸 보면서 참 아이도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를 대하는 영웅님의 태도 역시나 너무나 멋지다고 느껴졌어요. 마지막까지 아이를 사랑하는 또 애정있게 대하는 영웅님을 보면서 우리나라를 돌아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안 그래도 요즘 한창 정말 너무 속상한 이야기들 때문에 마음 졸이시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을 기억해 봅니다. 우리 나이대에는 폭력이 있을 수 있는 일이었지만 우리 아이들의 시대에는 폭력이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되어져 가고 있기에 너무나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영웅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시대의 흐름을 또한 보게 되고 영웅님이 사회에 하고 있던 그리고 후원과 기부를 보면서 흘러가는 것의 중요함을 느끼게 되네요. 사랑의 표현이 정말 중요하고 특히나 아이들을 사랑으로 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은 분들이 알게 되고 실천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렇게 영웅님을 닮아가는 영웅시대는 특히 소외계층 또한 어린아이들에게 대한 기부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어서 더욱더 자랑스럽게 느껴지는데요. 이번에 사랑의 연탄 봉사에 기부금으로 500만 원을 기부한 네이버 영웅나라 팬클럽의 후원 역시나 정말 너무 뜻깊은 기부라고 생각이 돼요. 하루가 멀다 하고 들려오는 따뜻한 소식에 얼마나 감사하고 또한 배려를 받고 자랐기 때문에 어려운 사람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날 아이들이 정말 너무 귀하게 생각되네요. 세상은 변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변화에 우리가 조금씩 손을 보탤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되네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 인생의 희노애락이 있지만 이 희노애락을 나누고 덜고 그렇게 하면서 부대끼며 세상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더욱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다양한 색의 매력을 가진 우리 영웅님처럼요. 영웅님의 다양한 색, 어떤 색들이 있을까요? 구전 녹용에서 영웅님의 지면 촬영 현장을 공개했는데요. 영웅님의 굿즈와 함께 이번 주 수요일에 공개하게 되는 구전 녹삼까지. 지면 촬영은 의상만 해도 6벌이었다고 하네요. 영웅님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더 기대되는 구전 녹용. 붐님이 노래를 부른다면서 그래서 구전 녹용에서 몇 박스 챙겨주신다고 해서 영웅님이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얀 침대에 누워있는 편안한 모습의 영웅님까지 셀카도 찰깍찰깍 찍는 우리 영웅님을 보면서 참 영웅님답다, 프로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영웅님은 정말 프로다운 것 같아요. 2019년의 영상 모습처럼 영웅님답게 사랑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아이들을 대하고 다른 사람을 섬겨주는 모습, 그리고 영웅님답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프로의 모습으로 부드럽게 또 꼼꼼하게 여유롭게 노래 부르는 모습까지 우리 영웅님의 마음에 담아나가면서 영웅님이 보내온 시간, 보낼 시간까지도 이쁘고 아름답게 수놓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어제가 바로 저희 시어머님 생신이었거든요.
간 김에 어머님이 컬러링 변경해달라고 하셔서 영웅님 컬러링으로 또 바꿔드리고, 어머님께서 영웅님 바램 들으실 때마다 너무 좋다고 하면서 전반부 할지 후반부 할지 <laughs> 하이라이트로 설정할지 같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정말 영웅님으로 하나 된 시간이었어요. 사실 너무 재밌고 어머님이랑 이야기하는 게 너무 즐거웠는데요. 예전엔 그렇게 어머님이 잘해주셔서 또 조금은 그래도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 사이에 영웅님이 들어와서 그런지 정말 너무너무 친하고 막 영웅님 이야기하면서 오늘은 어땠다? 이거 봤냐? 이 노래 들어봤냐? 이 구절 너무 좋더라. 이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정말 친구처럼 또 너무 큰 친밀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영웅님으로 인해서 정말 새로워지고 달라지고 있는 가정의 문화들, 아이들을 사랑하는 어른들이 더 많아지게 되기를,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베푸는 영웅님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또 그래서 건실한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기도해요. 사실 우리 때는 엄마한테 맞고 아빠한테 맞고 이런 게 그냥 흔한 평범한 일이었잖아요. 그렇지만 요즘은 그런 일들이 또 아동학대 이런 일들이 아이를 사랑하는 일들이 주변에서도 더 아이를 신경 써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지나가는 아이들을 눈여겨보게 되던데요. 여러분도 주변에 아이들 혹시나 사랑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을 조금 돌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여러분, 날이 너무 추워지고 그래서 그런지 또 면역이 약해져서 저희 아들은 입에 혓바늘이 나더라고요. 입안도 헐고 그래서 최대한 집에서 안정을 취하면서 데리고 있었는데요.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더더 사랑해 주어야겠다 이렇게 다짐을 해보았어요. 이렇게 다 큰 것 같아 보여도 아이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우리 영웅님을 사랑하는 영웅이뽀 애청자분들의 아들, 딸, 손자, 손녀, 그리고 우리 주변의 모든 아이들이 사랑 안에 자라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여러분의 사랑으로 말이에요. 그럼 안녕. 오늘도 영웅, 내일도 영웅, 오늘의 영웅, 내일의 영웅, 내 가수 영웅, 이뽀도 너무 이뻐, 영웅 이뽀.